짠! 두 번째 소개시킬 책은 바로 이 책이에요. 아무것도 요구하지 말고 아무것도 거절하지 마라. 네, 이 책의 장점이나 단점이 무엇이냐를 바로 정말 알 수 있습니다. 단점은 책이 굉장히 얇아요. 얇은데 가격이 10,000원입니다. 요만한 두께인데도 10,000원이에요. 김홍주 신부님의 책이 요 두께인데 15,000원이거든요. 딱 보면은 이거 생각보다 많이 얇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장점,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장점을 발견했는데요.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을 저는 굉장히 존경하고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 성인은 많은 수도자들과 귀족들 그리고 사제들을 위한 책이나 영성지도를 한 것이 아니라 일반 삶을 살던 평신도들을 위한 중세시대의 평민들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을 위한 책을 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면서도 쉽고 누구나 성인이 될 수 있는 길을 인도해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을 좋아하는데, 이 책에는 앞에 나온 이 컬러풀한 내용과 마찬가지로 안에 굉장히 많은 그 살레시오 성인과 관련된 그림들, 그리고 주교 문장부터 시작해서 많은 성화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성화만으로도 <laughs> 굉장히 만족하게 책을 보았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성인의 책을 통해서 이 책의 또 굉장히 좋은 장점인데요. 성인에 대한 몰랐던 내용들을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서 나와 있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성인 같은 경우는 처음에 주교가 되기 싫었지만, 주교가 되기 싫었지만 주교직에 순명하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성인은 제네바로 파견을 받았는데요. 제네바 같은 경우는 개신교가 굉장히 득세했던 지역입니다. 종교 시절에 훨씬 더 독서했겠죠. 하지만 성당도 이미 대성당도 주교좌 성당도 개신교들에게 뺏기게 되고, 또한 신자들도 많이 떠난 상태에서 보통 사람들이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거예요. 하지만 그분은 할 수 있는 것을 최대한 했습니다. 직접적인 설교가 어렵고 사람들이 직접 들었을 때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설교를 들은 사람들을 배척하고 어려움을 주었을 때 성인은 자신들이 자신이 생각하는 내용을 글로 남겨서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문서 선교겠죠. 이런 식으로 직접 환경에 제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사목을 했었던 분입니다. 하지만 이 성인의 행동이 모두가 좋은 건 아니었어요. 이 성인은, 프란치스코 성인은 늘 하느님을 향해 나아가는 노력을 했지만 슬프게도 이 성인에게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모두가 다 훌륭한 삶을 산 것은 아니었죠. 예를 들어서 요한나 드 샹탈 성녀처럼 꾸준히 성인의 지도를 받으면서 성녀까지 훌륭한 신심을 보여주는 사람도 있었지만, 반대로 성인에게 이것저것 배우려고 쳐다봤지만 거절당하자 점점 얀세니즘이라는 엄격한 규칙, 규율을 따라야 된다고 생각했던 그 흐름에 빠져서 이단의 길을 걸게 된 그런 여인도 있었답니다. 그러보면서 나쁜 결과도 분명히 따라오지만 더 좋은, 더 많은 결실을 위해서 꾸준히 나아가야 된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나와 있던 내용 중에서 하나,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이 주교로 있으면서 사제들에게 요구했던, 강조했던 세 가지가 마음속에 담게 되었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첫째, 끊임없이 공부하기를 촉구했습니다. 단순히 하느님의 손길에만 맡기면서 머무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물론 하느님에 의탁하는 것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중요하지만 그 하느님의 사랑에 응답하려고 하는 인간적 노력도 분명히 중요하다는 것이고, 하느님에 대한 가르침, 교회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면서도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프란치스코 살레시오는 귀족 가문의 뛰어난 학문 실력까지 얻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을 향해 나아갔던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삶처럼 인간적인 노력을 최선으로 하면서도 하느님께 나아가는 삶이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두 번째, 스스로 고해사제를 자주 찾아가라고 사제들에게 권고했습니다. 그것은 고해를 하는 이들, 즉 고해자들에 대해서 온유와 관대함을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무래도 내가 하느님께 다가가지 않는다면, 고해성사를 하지 않는다면 고해를 하러 온 사람들에게 조금 냉정하게 너무 엄격하게 다가갈 수도 있잖아요. 하지만 본인이 고해성사를 꾸준히 자주 드린다면 오히려 너그러운 자세로 하느님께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제들에게 고해 사제를 스스로 만들어서 자주 찾아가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로 젊은이들에게 교리를 가르치셔야 되는 규정을 짓는데, 이것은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성인이 사제직의 존엄성과 의무를 강조한 부분이라 보시면 될 거예요. 사제직이 얼마나 소중한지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동시에 사제는 복음을 선포하는 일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 성사를 위해서 상주 의무, 본당에 꾸준히 있으면서 하느님 백성을 돌봐야 된다는 것, 그리고 사람들의 입소문에 올라갈 만한 스캔들의 여지를 스스로 피해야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세 가지, 공부할 것, 고해성사를 자주 할 것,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교리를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는 것, 이것을 기억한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사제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인이 가지고 있었던 사목적 방향 역시 책에서 설명을 합니다. 뭐냐? 성인은 사람들이 하느님의 섭리와 주님 사랑의 지혜를 더 신뢰하기를 바랬다고 해요. 자, 따지고 볼까요? 종교개혁 시기예요. 그러면 종교개혁에서 막 일어나니까 가톨릭에서는 보다 더 가톨릭적인 것을 더 강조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가톨릭적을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의외로 가톨릭적인 것을 강조하면 강조할수록 보다 더 엄격하거나 너무 신학적인 삶을 요구하게 됩니다. 자칫 바리사이처럼도 갈 수 있겠죠. 하지만 성인이 원했던 것은 그런 고행을 하거나 혹은 엄격하게 자기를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오히려 하느님의 섭리에 의탁하면서 사랑의 지혜를, 사랑을 더 느낄 수 있기를 인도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의 마음의 평화를 가져오는 것이 영적 지도자로서 성인의 주된 관심사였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마음을 안정을 앗아갈 수 있는 일들인 지나친 걱정, 끊임없는 계획, 이기적인 책략, 무의미한 갈망들을 스스로 피하도록 노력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것을 모두 요약하면 일상 안에서 하느님을 찾고 살아가는 삶을 말하고 이렇게 살아갈 때 누구나 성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신심생활입문뿐만 아니라 신해론이라는 책을 쓰신 이 성인의 마음을 생각한다면 단순히 너무 어렵거나 벽이 높은 것이 아니라 일상 안에서 하느님을 찾아 나아가고 하느님을 발견하고 살아간다면 누구나 성인이 될 수 있다는 희망도 얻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그 점에서 이 책 아무것도 요구하지 말고 아무것도 거절하지 말라를 추천을 드리는데, 성인에 대한 이야기를 삶을 정리를 깔끔하게 할 수 있고 동시에 성인에 관련된 성화들을 보면서 눈이 즐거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니까 예전에 제가 읽고 감동했던, 사실 2학년 때 읽어보고 굉장히 성인을 좋아하게 된 계기인 책이 있는데요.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을 다시 보완하여 출간한다고 하니까 이 책이 나오는 것도 굉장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말고 아무것도 거절하지 말라라는 성인의 말을 기억하면서 이 책도 한 번씩은 읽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